그야 당연히 문병이지. 자네 멜론 좋아하나? <laughs> 농담이야, 농담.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다네. 자, 그리드. 자네는 앞으로 얼마나 더 죽여야 죽어줄 텐가? 아메스트리스 대총통을 쓰러뜨리고 온 나라의 이름을 떨칠 용사는 누구냐? 뭐하는 거야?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나? 덤벼라! 이걸로는 어림도 없단 말이야! 있는 힘을 다해서 날 죽여봐라! 이름 없는 인간이여, 이슈발이니여! 너의 민족은 연금술로 물질을 재구축하는 걸 이 세상 만물의 창조주 이슈발라를 모독하는 행위로 여기지 않았나? 너희 인간들에게 신이라는 건 결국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였나? 이놈은 이슈발 내란에서 처절한 절망을 경험했으니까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품고 있었을 거다. 이 세상 어디에도 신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고.